2023년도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의 마음에 질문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어떠한 신앙적 유익이 있는가? 왜 이렇게 새벽을 깨워 이 고난주간에 기도해야 하는가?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있지요. 그 모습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으니, 첫째는 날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하기 위하여. 그러므로 그 사랑에 감격하여 나도 더욱 주를 사랑하며 섬겨야 되겠다 다짐하는 주간이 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할 때 내 자신이 현재 겪고 있는 이와 같은 시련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 그 아픔, 그러나 그 사랑, 그 용서를 보면서 나도 힘과 용기를 내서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나가야지 하는 그와 같은 다짐과 결단을 하고 기도를 하는 것이에요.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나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서 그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해야 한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내 자신의 쓸데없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겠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는 일에 더더욱 굳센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겠다. 이와 같은 다짐을 하는 것이 바로 이 고난주간을 보내는 이 세 가지 의의요, 또한 신앙의 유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너무나 유명하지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와 연관하여 사람이 얻을 수 있는 영적으로 유익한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유익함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앞에서 언급한 세 번째 유익, 뭐라고 했습니까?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동참해야 되겠다. 그러므로 나의 정과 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겠다. 이와 같은 내용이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인데요. 여러분, 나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찬송으로도 부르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께서 사는 것이라. 이와 같은 찬송으로도 우리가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양손과 발에 실제적으로 못을 박는다는 그런 얘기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모습으로 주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오늘 이 세 번째 새벽 시간에 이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과거 필리핀에서 제가 사역할 때 볼 수 있었는데, 여러분, 필리핀은 천주교 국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고난주간이 되면 대대적인 행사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실제적으로 채찍에 맞고 실제적으로 양손과 발에 못을 박는 일을 실행을 했어요. 그렇다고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퍼포먼스처럼 하고서는 바로 빼서 소독하고 치료를 하니 죽지는 않는 것인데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처럼 실제로 자신의 양손과 발에 못을 박는 것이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주시는 말씀처럼 그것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모습입니까? 그 모습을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러지 않겠죠. 제가 살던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차로 한 1시간 반 정도 가면은 이 빰빵가 지역에 산 페르난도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이 아주 그 고난 주간이면 유명한 장소가 돼요. 여러분, 실제로 자원하는 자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곳으로 가는 길에 여러 사람이 줄을 지어서 가게 되는데, 그 뜨거운 4월의 태양볕에 상의를 벗고 그 맨살을 자신이 채찍을 가지고 이렇게 치면서 갑니다. 그 길이 멀어요. 그 등에 보면 피가 흥건합니다. 그니 얼마나 쓰라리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들이 그 산페르난도에 갈 때까지 치고 가니까 피로 물든 사들이 그곳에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정말 십자가에 달리는 그 고난에 동참하는 모습일까요? 여러분, 그 모습은 아닌 것이에요. 그렇게 스스로 채찍질하면서 그 먼 길을 가서 그곳에 도착하게 되는데, 그곳에는 정말 십자가가 준비되어 있어요. 매 지원하는 사람이 10명이 넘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누워 양손에 못을 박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세우는데 아무래도 약식으로 진행을 하니까 이 발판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발판에 서게 되는 그런 셈인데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는 그 발에 또한 못을 박습니다.
근데 이 못이 그 예수님 그때의 그 대못, 무쇠로 만들어지는 그런 대못이 아니라 스테인레스, 소독 그 약에 한참 담궈놓은 스테인레스로 만든 그 못인데 굵은 못이 아니라 얇은 못이에요. 여하튼 살을 뚫고 들어갑니다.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그 고통이 이만저만 아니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당시에 이 사진의 모습을 보면 이러합니다. 보세요. 여러분, 실제적으로 양손과 그리고 발에 퍼포먼스 비슷하게 로마 병정의 모습으로, 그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는 모습으로 이 고난 주간을, 성금요일을 그들이 그렇게 맞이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모습이 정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하는 것을, 그 의미를 제대로 실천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모습이 신학적으로 맞는 모습이겠습니까? 이 모습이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는 모습이겠느냐 하는 것이요. 여러분, 그 모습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왜 너희들이 난리냐? 왜 너희들이 난리냐? 내가 너희들의 허물과 죄악으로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거늘 왜 너희들까지, 너희들이 무슨 자격으로, 무슨 능력으로 그렇게 스스로 십자가에 못을 박으려 하느냐? 주님께서는 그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 모습은 첫째, 우리 한번 한음성을 하겠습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 생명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새 생명을 얻었다. 옛사람은 죽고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이렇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즉 구원받게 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십자가에 죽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라. 어떻게 주님이 내 안에 사십니까? 이어지는 말씀 또 보기를 원하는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으니, 여러분, 우리가 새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 죽어야 할 존재가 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옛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옛사람은 십자가에 죽고 내가 살아날 때는 새 사람 새 생명으로 사는 것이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전혀 새로운 존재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 천국 백성이 되었으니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여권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성지순례 갈 때 꼭 필요한 대한민국 여권이 필요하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천국에 들어갈 때 있어야 할 천국 시민 여권. 여러분이 두 여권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여러분 가지셨는 줄로 믿습니까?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해요. 그러므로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의 모습은 믿지 아니하는 모습과 너무나 구별이 되고 너무나 다른 모습으로 되는 것이니 새 사람이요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천국 시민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 의미가 있으니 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 그 뜻의 의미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정욕과 탐심에 더 이상 종노릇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유함을 입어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존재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사단의 궤계와 권세 속에서 저주 가운데 살아간다. 제가 일찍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사망의 저주에서, 율법의 저주에서, 여러분, 이 죄악의 저주 가운데 묶여 있음으로 말미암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이 사단, 마귀, 귀신, 아담과 하와도 그들 앞에 굴복했어요. 그러므로 그 강력한 존재 앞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했으니 더 이상 종노릇하지 아니한다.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선포할 때 자유함을 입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이 정욕과 탐심에 종노릇하지 아니하는 자유로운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 여러분, 이 내용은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이에요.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지 실제로 그렇게 자신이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 못을 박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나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하는 것은 그 옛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내가 나 자신밖에 모르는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금 살아나는 새 생명이요 새 사람의 모습으로 나아간다. 그럴 때 사단도 감히 우리에게 범접할 수 없다. 이와 같은 새 생명, 자유인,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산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찬송으로도 부르지 않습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여러분, 이 찬송이 바로 이 십자가에 못 박고 새 생명으로 살아나는 그 모습을 간증적으로 삶의 고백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찬송 아니겠습니까? 찾았다고 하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찾았다, 새 생명을 얻었다, 그런 뜻이죠. 이 찬송의 작사가인 존 뉴턴이 바로 그러지 아니했습니까? 그가 어릴 적에 그의 어머니가 이 사랑하는 아들을 위하여 얼마나 주님 앞에 기도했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하고 아주 어릴 때부터 라틴어를 가르쳤어요. 왜 그러냐면 장차 목사님 되라고. 예? 그렇게 사랑으로 양육을 했는데, 그런데 그를 그처럼 사랑하는 어머니가 그가 7살에 채 되기도 전에 폐결핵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러니 그때 이후로 이 존 뉴턴의 인생에는 그야말로 암흑의 국면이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신앙이 없었던 그의 아버지의 영향을 받게 되었는데, 그 아버지는 여러분 아시는 대로 노예선의 선장이었지요. 노예를 잡아다가 또는 사다가 영국에 파는 그와 같은 아버지 아래에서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어렸을 때 말씀으로 양육되었고 어머니의 기도를 그가 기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는 가운데 그가 노예선의 선장이 되었고, 그리고 항해를 하는 가운데 폭풍우가 밀려오지 않았겠습니까? 바람이 불고 그야말로 이 배는 큰 파도, 집더미 같은 파도에 추풍낙엽처럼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서 두려움이 임하게 되었어요. 내가 여기서 죽는구나.
그런데 그의 마음에 어렸을 때 그처럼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고 말씀으로 가르쳤던 어머니의 모습이 생각이 나니 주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와 같은 다짐을 하게 되었는데 그 울부짖는 기도가 끝나고 나니까 이 폭풍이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그러므로 그가 생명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상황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니 그가 변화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므로 그가 신학을 공부하고 그리고 한교의 담임 목사가 되었으며 뿐만 아니었죠. 이 영국 사회에 이 노예를 해방시키는 일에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그 역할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으니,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을 찾았다, 광명을 얻었다, 이와 같은 찬송시로 그가 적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새 생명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난 모습이 되는 것이니, 여러분, 이번 고난 주간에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는 이 놀라운 주님의 만지심의 역사가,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나는 죽고 새 생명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십자가와 연관하여 나누고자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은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 십자가에 연관하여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발견하는데, 하나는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요, 그러므로 내가 죽는 것이요, 또 한 가지는 십자가를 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 담겨져 있는, 함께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과 어떠한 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나요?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은 구원에 관하여 말씀으로 나눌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 내용은 예수를 믿는 사람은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새 생명으로 다시금 태어나야 된다. 그러므로 거듭난 인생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렇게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인데, 여러분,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여러분, 이 하나는 죽고 사는 것이요, 그렇죠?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은. 그리고 또 하나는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내라고 하는 것이. 하나는 죽는데 하나는 살아내라. 여러분, 죽고 사는 것은 단번에 이루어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그럴 때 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이 믿는 자의 죄를 씻어냅니다. 그러므로 칭의라는 신학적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구원을 칭의 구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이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눈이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가 두렵고 떨림 가운데 그 다메섹 성으로 들어갔을 때 사흘 동안이나 그 놀람에 의하여, 두려움에 의하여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의 종을 보내시니 아나니아를 통하여 네가 부름을 받았다. 사명자로 쓸 것이니 특별히 이방인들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도구가 될 것이다. 여러분, 그가 그 순간 변합니다. 이렇게 이 칭의 구원은 단번에 역사하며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 약속, 그 구원의 효력이 변함이 없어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간 이 사도 바울은 바로 십자가에 죽는 모습을 이렇게 강조하고 자신의 고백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건 단순간이 아니에요. 시간을 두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그 모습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난 주간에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이 십자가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담는 것인데, 여러분, 내가 십자가에 죽는다는 그 뜻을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그런가 하면 내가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오늘 시간상 저희가 나눌 시간이 없어요. 내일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분명한데 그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미를 이번 고난주간에 확실히 깨달아 복 있는 인생으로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그 모습 되시기를 바랍니다.